눈이 많이 오네요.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집에 콕 박혀있는 편인데 오늘은 풀빛 농장에 놀러 왔어요. 눈 위에 이쁜 작품들 보고 계시나요? 이천십육 년 다문화이주여성 한글배우기 수업이 있었어요. 한글 강사님께서 제게 스폰지바느질아트 수업을 부탁하셨어요. 한글을 연계한 예술교육을 해드리고 싶어 하셨거든요. 주제를 뭘 할까 고민하는 것도 너무 행복했었어요. 내 아이에게 들려주고 싶은 한국말을 표현해주세요 라는 주제를 정했고 요즘 그때 수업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한국 사람인 나는 내 아이에게 어떤 말을 들려주고 있는지. 할 수 있어. 파이팅 얘들아. 참 잘했어요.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많이 반성되었어요. 응원하고 사랑하는 말들을 많이 못해줬어요. 새해가 밝았고 우리 모두는 올해를 또 살아가야 되잖아요. 가족, 친구, 동료, 지인들에게 고마워. 잘하고 있어. 넌 소중해. 화이팅! 그런 말들을 건네보아요. 필리핀, 베트남, 홍콩, 브라질에서 오셨던 이주 여성들은 오 년이 흘렀으니 한국말이 참 유창하실 것 같아요. 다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잘 지내시겠죠? 그분들의 작품이 이렇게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있음을 알고 계실까요? 오늘 받은 이 따뜻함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. 국적은 다르지만 바느질하는 정서는 세계적이더라고요. 스폰지바느질아트를 통해서 따뜻함을 나누었습니다. 올해는 더 많이 표현하고 사랑해서 성장하는 시간이 되시길요. 지금까지 스폰지쌤 개구쟁이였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해요. 건강하시고요.